걱정됐어. 나 진짜 걱정돼.
아, 안녕하세요, 양대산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양대산맥입니다.
아, 요즘에 댓글들을 보니까 <laughs> 여동생 다이어트를 좀 시켜라, 살이 많이 찐 것 같다 해가지고 준비한 컨텐츠입니다.
어.
여동생 다이어트를 시켜주기 위해서 저희가 등산을 이제 여동생이랑 같이 갈 건데 <laughs> 지금 이분이 더 걱정이에요 지금.
진짜 난 너무, 아, 나 진짜 너무 걱정돼.
에, 여동생은 걱정을 하지 않는데 여동생도 왜냐면은 자기도 이제 살을 뺀다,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행동으로 보여주겠다 해서 저희랑 같이 가는 거거든요.
아.
끝까지 완주할 거죠? 등, 등산할 거죠?
완주는 해야죠. 완주, 완주는 해야죠.
이제 이렇게 등산을 가는데, 자, 왜 아니 기비보다 왜 네가 더 걱정을 해?
조용히 하라고. 조용히 하라.
<laughs>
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없나?
오늘, 오늘, 하- 오늘 하늘 너무 푸른데.
깨끗해 보여?
미, 어, 잠깐만, 미세먼지가 있네.
아, 저, 초, 아니야, 좋음이야.
아니네.
보통이야, 보통.
아, 보통이네, 보통이네.
라면 먹어야 된다고, 정상 가서.
아, 다이어트 하는데 뭔 라면을 먹냐고.
그거를 다이어트 등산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등산 가는 거를 왜 둘이 얘기하고 나한테 통보를 하는 거야.
<laughs>
나 혼자 가면 위험해.
너가 제일 안 위험해.
근데 나 뭐 또 버리고 오는 그런 너네 컨텐츠 각 잡는 건 아니지?
음.
또 몰카, 몰카. 우리 일단 내려와가지고 막걸리 한 잔 싹 해야 돼.
지금 그 운동하고 막 그 먹방이 아니야.
노래 좀 틀어.
노래 키면 안 돼.
그럼 내가 부르는 건?
그런 거는 조금 걸려.
돼? 아, 나 등산 한 삼, 사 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. 사 년? 사 년?
근데 왜 갑자기 등산을 가지? 타지도 못하면서.
아니, 운동하기 싫으니까.
양가 너가 말렸어야지.
우리가 말린다고 되냐고 그게.
라면 사야 돼, 오빠, 이따가.
라면 꼭 먹어야 돼?
어. 내가 물도 준비해 왔잖아.
안녕하세요. 그랬네.
육개장.
육개장? 아, 못, 너 등산 올라가면 못 먹는다고 너.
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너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
<laughs>
그리고 저거.
먹, 아니, 기비야, 우리 이거 먹방 컨텐츠가 아니라 다이어트 컨텐츠야.
아, 알아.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.
선생님, 봉투도 아니야, 아니야.
이윤 언니 하나 더 먹을까? 맥스봉 하나 먹을까?
아니,
이것도 하나.
아, 다이어트 한다며.
한 끼도 안 먹었다고, 오늘.
무슨 먹을 걸 먹으려고.
김밥도, 김밥도 사야 되는데.
어? 뭐?
김밥.
아니, 먹으려고 올라가냐고.
어, 먹으려고 올라갈 거야. 세 줄.
아,
한 줄씩. 라면 하나에 일 인 김밥, 일 인 김밥 일 인.
야, 살 안 빠지는 이유가 있다니까?
난 육 킬로그램 빠졌거든.
음, 육 킬로그램 뭘 빠져, 빠지기는.
세 줄 말고 해드릴게요.
나중에 이걸 어떻게 갈래?
아니.
가자!
<laughs> 아니.
어, 호떡 줄 서 있어.
음.
이따, 이따 내려와서 먹어야 돼.
음. 아, 그만 좀 먹어, 씨. 신났네. 신났어. 이 산에서도 열 체크를 다 해야 돼. 아. 나 지금 눈만 찍는 거 아니지? 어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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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오고 있어.
여기 다 나오고 있어? 너 지금 위치가 여긴데?
아니야 아니야. 내려갈까 이제?
<laughs>
어디부터 시작이야, 소요산은? 힘들어.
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아, 이제 입구.
아 이제야?
아, 이제 입구.
나 정상 올라온 것 같은데, 지금. 아, 라면 먹어야 될 것 같아.
여기서? 여기서 라면 먹으면 사람들이 흉 봐.
<laughs> 이제 입구 온 거야.
소요산 소요산 있고.
어, 이제.
마스크를 써서 그런 거지? 힘든 거지?
그럼.
그래. 내
아 근데
가자, 이제.
다이어트를 위해서. 알지?
어?
내 다이어트를 위해서.
다이어트, 다이어트 마치 먹방 콘텐츠 아니지?
라면 맛있게 먹으려고. <laughs>
<laughs> 원래 맛있게 먹으려고.
세상에 제일 맛있는 라면이야. 정상에서 먹는 라면. 알지?
여기?
원래는
우린 어디로 가야 돼?
봐봐, 원래는 여기서 원래 피식대학 이렇게 한 바퀴를 돈단 말이야. 근데 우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쪽.
아, 공주봉으로 가는 거야?
자, 화이팅! 자, 가자. 이제 시작이야. 하나씩. 하나씩.
나 안 먹어도 돼?
아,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니라 먹어야 돼. <laughs> 너, 너가 제일 먼저 먹어야 돼.
지금 막 거의 산소.
나 지금 나 맞아.
<laughs> 자, 시간 정도 걸리겠지.
근데 우리 진짜 많이 올라오긴 했다, 그지? 여기 소요산 요 소방서에
아니, 여기는 없어.
어?
현우야, 여기까지는 없어.
아니 소방서에서 현위치까지 거리가 꽤 돼.
그러네. 어, 여기서부터 뛰어야 되네.
사진 한 장씩 찍자.
듬직하다, 근데. <laughs> 뒷모습이 듬직해.
뱀 다 치워줄 것 같아.
아, 이거 장갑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장갑을 안 갖고 왔네.
넌 라면하고 김밥 챙기기만 바빴지. 현우야, 오늘따라 말수가 없어. 어? 아, 너 이제 이제부터 너 말수 줄이려면 산에 와야겠어.
아,
<laughs> 너를. 어?
아니
급격히 적어 적어졌네 말이.
어, 휴식은 언제야?
<laughs>
이게 마스크 때문에 그래, 그지?
그래, 그런 생각을 해. 그냥 마스크 때문에 힘들다는 생각.
근데 마스크 때문에 다리가 아프질 않지?
<laughs> 진짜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예? 기분 좋죠?
<laughs> 지금 좋아요?
이 등산 좋은 공기 마시는 거.
어, <laughs> 좋은 공기 마시는 거 맞죠?
예? 예.
<laughs> 네.
공기도 마시고 또 자연과 이렇게 또 하나가 돼요.
네, 자연과 네, 하나가 돼요.
마셨다 갈까요?
좀 쉬어도 사람이 쉬는 게 뭡니까?
예. 예.
열심히 왔기에 잠깐 숨,
예. 열심히 막, 예.
그렇게 좀 쉬더니 말고.
<laughs> 좀 쉬니까 말이 좀 살아났네요.
어디로 가야 돼?
길이 앞에 있는데 어디로 가야
아니 여기
이 야, 야생성이 살아.
자, <laughs> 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?
저기는 그
야, 너네 둘 숨, 숨소리밖에 안 들려 지금.
비트박스 하는 거야.
<laughs> 어.
이게 등산도 중요하지만 이 등산만큼 중요한 게 휴식이거든요.
예.
왜냐?
왜?
힘이 너무 들어가면 발목이 힘이 떨어집니다. 접질릴 수가 있어요.
조용히 하고 올라가세요.
가, 가, 걱정하지 마.
<laughs> 걱정하지 말라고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그 막대기는 어디서 구했냐 이것도. <laughs>
지나가던 분이 주셨어.
야, 두 분 어떻게 하다가 산에 오셨어요? 예?
찌마 씨.
<laughs> 예.
이래서 체력은 평소에 늘려야 돼.
어. 어.
가.
다이어트 한대 빨리 올라가.
저 괜찮아요. 저 괜찮아요. 저 괜찮아요.
<laughs> 아니, 괜찮으니까 올라가라고요. <laughs> 빨리.
뭐 김밥 한 줄만 먹을까?
아니, 지금 먹으면 더 힘들어. 빨리 올라가. <laughs> 괜찮아요?
아, 네, 여러분들. 아, 괜찮죠?
괜찮으시죠?
이 등산이란 게 개운하네요.
예. 개운해요? 올라, 야, 올라가세요.
내려가시죠.
나도.
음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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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패 아니에요. <laughs> 돈 뺏는 거 아니에요, 저기요.
입장료가 냈는데.
<laughs>
아, 너무 힘들어.
올라가자, 빨리.
얼마나 남았지?
<laughs> 아니, 아니, 무슨 일 분 가고, 일 분 가면은 뭐 얼마나 왔지를 물어봐. 야, 아니, 너, 야, 너 몽둥이 들고 그렇게 서 있지 말라고. 지나가는 사람 무섭다고. 어?
예.
올라간데야 한 삼십 분 갔다가 내려간데 오면 한 시간 걸리는데.
그니까.
많이 주지 말고 됐다.
이 정도?
응, 그만.
네.
얼마, 얼마나 가야 돼요?
응?
넣어드릴게요.
한 삼십 분 가면 돼.
넣어드릴게요, 넣어드릴게요.
삼십 분이요?
아니, 그냥 먹고 가지 죽는데.
아, <laughs> 네, 조심히 내려가세요.
응. 조심히 갔다 오라.
예, 어, 감사합니다. 아니, 너희 둘은 무슨 일 분 가서 쉬고 오 분 쉬고, 어, 일 분 가고 오 분 쉬고 하냐고.
이게 여유지.
<laughs> 여- 아, 삶의 여유를 이제 보여주는 거지?
이게 그냥 빠르게 올라가는 것도 좋아.
어, 그치.
하지만 산은 굳이 빠르게 타지 않고 자연과 대화하며 그들의 소리를 들으며 새들과 이야기 나누고, 어?
음, 음. 어. 새 어딨어?
바람을, 바람과 한 몸이 돼서 여유거든, 여유.
여유?
올라가세요. <laughs> 쉴 생각하지 말고 올라가세요. <laughs> 뭐 말 한마디라도 더 하려 그래.
이 낙엽이, 이 낙엽을 밟으면서 나는 그 차락 소리.
예.
말을 거는 것 같지 않아, 나한테?
예, 올라가세요.
어, 아, <laughs> 얄짤 없구나.
밟으면서 <laughs> 올라가세요. 예, 올라가세요.
찌찌 말고 가. 가라고.
아, 알았어. 야, 이거 막대기 이거 사람 때리려고 갖고 왔는데?
아, 그용이야?
<laughs> 이거 무슨 소리예요 지금? <laughs> 이거 무슨 소리예요?
새들과 대화.
아, 새들과 대화하는 거?
이건 여유.
아, 여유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급하지 않게. 새들아 잘 있었니?
올라가세요.
아니, 정상에서 육개장 먹어야 돼.
자, 화이팅! 화이팅! 이 산에 누가 오자 그랬습니까? 여동생분이 오자 그랬죠. 끝까지 책임지고 올라가세요.
내려갈까?
라면.
어, 아니. 아, 맞아. 근데 진짜 육개장 먹어야 돼.
지금 와서 내려가기엔. 아, 근데 진짜 경치 죽인다.
어. 그죠? 여기가? <laughs> 이게? <laughs> 여기가? 어, 그래요? 어, 기분 어때요? 예? 오, 막, 막, 맞겠어. <laughs> 마시기지 않을게.
이게 일월 일일에 산 탔을 때는 몸도 일단 너무 무겁고 눈도 너무 많아서 굉장히 미끄럽거든요.
어. 어. 아. <laughs> 그걸 갑자기 왜 말씀하시는 거죠?
어필.
어필, 어필. 오케이. 한번 타봤다는 어필.
내가 중간에 하산한 적은 없다.
예. 아, 중간에 하산한 적은 없다.
끝을 본다.
어.
늦더라도.
소요산 몇 번 탔어요?
두 번?
<laughs> 개운하시죠?
아, 너무 개운합니다.
지금 육개장을 먹으러 온 건지 다이어트를 하러 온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굉장히 신이 났거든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좋게는 생각 안 합니다.
다이어트보다는 육개장과 김밥이 더 크다. 그거죠.
야, 그건, 야, 잘 찢어, 아니, 다리 진짜 잘 찢어진다.
이야, 이야, 운동하고 있는 거야, 스트레칭.
와, 유연성 끝장난다.
이야. <laughs>
와, 어떻게 이렇게 다리, 다리를 쫙, 어, 진짜 잘 찢는다.
이야, 이, 이야.
빨리 뒤에 다리 올려봐.
<laughs> 지금, <laughs> 지금 올라가세요.
이걸 어떻게 올리냐? 이걸 어떻게 올리냐?
어.
미끄러.
와.
엄청 미끄러.
아, 니 그 나무를 너 일부러 그렇게 해서 내려가려는 속셈이잖아. <laughs> 어? 너 지금 미끄러지는 것도 쭉 미끄러져서 내려가려고.
와우. 하여튼 눈치 진짜 빨라.
자, 언제부턴가 핸드폰이 저한테 이제 <laughs> 카메라가 어떻게, 카메라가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 오게 되었어요. 그죠? <laughs> 예, 예.
왜냐면은 너가 잘 찍어.
<laughs> 잘 찍어요.
어.
맞아요?
맛이 나.
아, 그렇죠.
저기 보인다, 정상인 것 같은데.
어디, 어디? 정상이 어디 보여? <laughs> 아니, 헛것이 보이는 거 아니야? 야, 어디 정상이 보여 도대체?
저거.
저기? 어, 어디? 봐봐, 손 가리켜봐. 저기.
저거 나무야.
저거 나무야, 나무. <laughs> 자, 점점 정신을 잃어가죠, 둘 다. <laughs>
야야야. 아, 왜 힘든지 알겠다.
아니, 아니, 너희 삼십 초 올라오고 진짜 뻥이 아니라 오 분 쉬고 삼십 초 올라오고 오 분 쉬고. 가자, 올라와. <laughs> 알았어, 넌 정상 드립 좀 그만하고 올라가.
저거?
<laughs> 알았으니까. 아, 진짜 다 왔다.
와, 진짜 다 왔다.
<laughs> 어디가 막다른 길이야?
어, 막다른 길 아니야?
길이 여기 있는데 막다른 길이야? <laughs> 자, 좋아요. 거의 다 왔어.
맞다.
자, 다 왔어. 자, 포기하지 않은 게 진짜 대단하다. 아, 우와, 진짜 기가 막히네.
진짜 기가 막히다, 진짜로. 이 겨울의 산이랑 좀.
이야.
육개장 먹자.
<laughs> 예? 육개장. 경치구, 경치 구경 한 십 초 하고 육개장. 오케이. 오케이.
나 뭘 메고 왔는지 좀 봐줘.
네, 저 뭘 메고 왔어요?
김밥 세 줄에 이, 이거 안에 육개장 세 개, 김밥 세 줄에.
김밥 세 줄에 육개장. 네. 그래서 힘들었어요? <laughs>
야,
이거 먹으려고 올라왔대요. 쓰레기는 챙겨가야 되니까.
쓰레기는 또 잘 챙겨가야 돼서.
이거 아마 라, 물이 다 되려나? 야, 자, 야, 나 이렇게 먹으라는데 이거 아니야?
어떻게 미안하다.
잠깐만, 라면, 라면 한번 보여주라, 다시.
내 라면?
어.
이건 라면이 아니야. 이건 뭐야? 이거 그냥 부셔 먹으라는 거잖아. 그냥 여기 올라왔을 때 칼로리 뺀 거 이걸로 다 먹고 있어. 다 채우고 있어.
아, 근데, 근데 맛있잖아.
대단하다. 어?
어차피 내려갈 거니까.
난 진짜, 난 저 논리 들을 때마다 <laughs> 진짜로 깜짝깜짝 놀래.
내려가서 또 뭐 먹을 거잖아.
응, 막걸리. 막걸리 한 잔 땡겨요?
이게 어떻게 먹어 이거?
너는 진짜 라면 잘 먹, 맛있게 잘 먹는다.
<laughs> 아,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.
아, 근데 그렇긴 하네.
어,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여기 와서 올라와서 먹은 게.
아, 댓글 그거 너무 웃기던데.
뭐.
규비가 때리니까 귀태식이 돌아왔구나. <laughs> 귀태식이 돌아왔구나. 해바라기 그거.
해바라기.
안 맛있어.
맛있냐?
이렇게 먹어. 라면이랑 김밥이랑.
응.
안 좋지.
근데 별로 안 힘들다?
아, 진짜로?
어.
원래 이 산이 여기까지가 거의 사와 오십 분 거리거든.
음.
그러니까 한 시간 반을 갔으니까 <laughs> 당연히 안 되지. 좋다. 잘 먹으니까 좋다. <laughs> 그래. 많이 먹어.
역시 오빠네.
<laughs> 그래, 많이 먹어. 했다래.
<laughs> 역시 오빠는 다르네.